안녕하세요, 깜닉입니다. 오늘은 최근 경기에 등판할 때마다 든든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문학 차은우 조병현 선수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조병현 선수는 2002년 5월 8일생, 올해 22살의 나이로 고향은 충청남도 아산시이며 야구를 처음 시작한 온양온천초를 시작으로 온양중과 청주의 세광고를 졸업하였는데요. 현재는 키 182cm에 몸무게 90kg의 튼튼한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지만 중학생 시절 체구가 너무 작아 지역 명문인 북일고를 포기하고 세광고로 진학했다고 합니다. 조병현 선수는 세광고 입학 후 체격을 키우고 경기에 투입되면서부터 폼이 바짝 상승하기 시작하는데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세광고의 에이스로 활약하며 청룡기 4강, 협회장기 준우승을 하는데 크게 일조했고 총 13경기 3승 0패, 39.1이닝 동안 39삼진 평균 자책점 1.60의 뛰어난 성적을 기록, 선발 투수로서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보여주며 다가오는 신인 드래프트 상위 라운드에 지명될 것으로 큰 기대를 얻었습니다. 기대에 따라 조병현 선수는 2021년 2차 3라운드 전체 28번으로 SSG의 전신인 SK에 지명되어 입단하게 되는데요. 참고로 같은 해 랜더스 입단 동기로는 조영우, 고명준 선수가 있고 고명준 선수와는 같은 세광고 동기입니다. 조병현 선수는 입단 첫 해부터 퓨처스리그에서 꾸준히 선발 기회를 받다 2021년 9월 24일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롯데와의 더블헤더 2차전에 선발 등판하여 4이닝 3실점을 기록하며 첫 1군 선발 데뷔전을 갖게 됩니다. 이후 1군에서 한 차례 선발과 불펜으로 기회를 받았지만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2군으로 내려가 시즌을 마무리했고 2022 시즌은 랜더스에서 퓨처스리그 2경기 선발 등판해 10이닝 1승 1패, 평균 자책점 0.90의 성적을 기록하고 5월 2일자로 상무로 군입대를 하게 됩니다. 조병현 선수는 상무에서 한 단계 더 폼을 끌어올리게 되는데요. 상무에서 투구 폼을 수정하고 보완하여 피칭의 완성도를 높였고 와인드업과 스트라이드 과정도 이전보다 나은 방향으로 개선하여 전체적으로 투구 밸런스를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더불어 상무의 좋은 웨이트 트레이닝 환경으로 인해 최고 구속 145km이던 직구는 최고 151km까지 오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상무는 뒷문을 맡길 투수가 굉장히 부족했는데요. 그래서 주로 선발로 뛰었던 조병현 선수를 구원 투수로 등판시키게 되는데 이 보직 변경이 신의 한 수가 됩니다. 조병현 선수는 선발 때와는 다르게 마무리 보직에 맞게 투구 패턴을 변화시키고자 체인지업과 커브볼의 빈도를 줄이고 높은 타점에서 던지는 포크볼의 비중을 높였는데 이때부터 퓨처스리그를 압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2023 시즌 총 43경기 2승 2패 17세이브, 평균 자책점 2.25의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2023 퓨처스리그 세이브왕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23 시즌 퓨처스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조병현 선수는 11월 제대 후 바로 열린 2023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한국 대표팀에 발탁되지만 경기에는 출전하지 못하고 준우승을 거뒀고 12월에 열린 2023 아시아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는 홍콩, 필리핀, 일본 총 3경기에 등판하여 6이닝 동안 무피안타, 6삼진 무실점 활약을 펼치며 베스트 구원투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조병현 선수는 무척 역동적이고 릴리스 포인트가 상당히 높은 곳에서 공을 던지는 투수인데요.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주무기 직구는 평균 구속 147km, 최고 구속 151km의 공의 회전수와 수직 무브먼트까지 뛰어나 타자들에겐 굉장히 위협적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평균 수직 무브먼트는 34cm, 최고는 37cm로 현재 리그 최상위권에 위치할 정도로 좋은 수치이며 공의 회전수 또한 평균 약 2800rpm, 최고 2983rpm으로 굉장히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커터는 최고 구속 145km, 평균 140km 초반의 구속으로 우타자들을 상대하는 데 주로 사용하며 떨어지는 각이 날카로워 정타를 잘 허용하지 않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조병현 선수의 커터는 고교 시절부터 2021 시즌까지 던지던 슬라이더를 상무 시절에 각을 줄이고 구속을 140km대 초반까지 늘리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커터로 변화하여 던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조병현 선수의 포크볼은 최고 구속 138km, 평균 구속 133km로 좌타를 상대할 때 주로 사용하는 구종이자 현재 24시즌의 결정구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원래 결정구는 슬라이더였지만 상무 시절에 포크볼을 가다듬으며 결정구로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최고 구속 127km, 평균 구속 125km인 조병현 선수의 커브는 카운트 싸움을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해 사용하거나 타자들의 타이밍을 뺏을 때 사용하는데요. 데뷔 때부터 큰 호평을 받은 조병현 선수의 커브는 구사율은 낮지만 잘 긁힐 땐 낙폭도 큰 편이라 타자들의 헛스윙 유도에 유용하게 쓰이며 ABS로 인한 커브 전성시대가 오면서 조병현 선수의 낙폭 큰 커브가 스트라이크 판정에 유리하게 작용할 거라 생각됩니다. 이외에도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을 구사하지만 투구 패턴을 변화시키며 더 이상 던지지 않고 있고 2024 1차 스프링 캠프 기간 동안 스플리터를 추가로 배웠지만 아직 실전에선 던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병현 선수의 2024 시즌 목표는 1군에서 풀타임을 보내는 것, 그리고 투수가 달성할 수 있는 기록을 10개 정도 달성하고 랜더스의 주축 선수가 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미 24 시즌 랜더스의 주축 선수로 우뚝 섰지만 더 나아가 조병현 선수의 최종 목표인 조병현 선수가 주축이 된 랜더스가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하는 장면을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프론티어 랜더스 전진하라. 언제나 승리한다. We are 랜더스. 언제나 승리한다. We are 랜더스. Yeah!